안녕하세요. 웃골농원입니다. 오늘은 어, 베이, 아, 베이커리의 하루 그 맛집인데요. 맛집인 빵집 맛집입니다. 아, 아, 재료도 아, 정말 좋은 재료를 쓰고요. 어, 친환, 어, 친환경 밤하고 또 친환경 밀가루 써서 만든 밤빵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많은데요. 그 밤빵은 밤은 어, 웃골농원 유기농 밤으로 예, 만들고요. 음, 베이, 베이커리의 하루는 아, 인천의 주안동에 있다고 그래요. 아, 우리 음, 조카가 그 어, 고등학교 때부터 배워서 어, 명장, 어, 명장 집에서만 어, 오래 근무하다가 어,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이 인기가 좋다고 그래요. 맛도 좋고 또 재료도 쓰고 그래서 특히 그 어, 택배는 하지 않고, 예, 택배는 하지 않고 그 가게에서만 판매를 한다고 하고요. 자, 시간대별로 그 저기서요. 음, 어, 베이커리에 베이커리의 하루 치면 아, 거기 보시면 더 세세하게 또 보실 수도 있고요. 아, 제가 오늘은 아, 지금 제가 볼 때는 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어, 때 만든 아, 그 이렇게 만들었다고 해서 이게 그 상당히 이쁘게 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쁘게 아, 리본도 달고 꼭 크리스마스 저런 것처럼 왔고요. 그 맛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아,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아, 여기 보면 이렇게 베이, 베이커리의 하루 이렇게 옆에 또 빵도 이렇게 그려놓고요. 상당히 그 <laughs> 빵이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 어, 제가 한번 한번 잘라서 한번 맛을 보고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음, 뒤에서 뜯게 돼 있구나. 자, 이렇게 뜯었습니다. 한번 잘라 볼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지금 빵을 지금 제가 한번 먹어보는데요. 달콤하고,
빨간 모자 뭐예요?
<laughs> 아, 이거 쉬고 있다 보니까요. 아, 빨간 모자가, 저는 빨간색을 무지개 좋아해요. 그래서, 음, 옛날에 머리도 빨간색, 어, 모자도 빨간색, 잠바도 빨간색을 많이 입었는데요.
음,
요즘에는요, 그렇게 빨간색은 이제, 어, 많이 입지는 못하고요. 모자만 빨간색. 빨간색은, 이거 빨간색 이렇게 떠준 거, 아, 이건 집사람이 올 겨울에요. 춥다고 밖에 일하는데, 아, 저기 쓰고 하라고 또 줬어요. <laughs> 요즘에 그, 그 뜨개질이라고 할까요? 이 손으로 이렇게 뜨는 거요. 그걸 떴는데 맨날 그것만 뜨고 있어요. <laughs> 아, 너무 맛있어요.
어, 빵 맛있다.
응. 응, 음, 드셔보세요.
빵 맛있다.
아, 참고로요. 음, 음, 베이커리의 하루는, 음, 배송을 하지 않고, 아, 인천 주안동에, 아, 있다고 그래요. 음, 직접, 음, 가셔서 사야 한다고 그래요. 어떤 거 또 이놈을 한번 먹어볼까? 아, 이거 이렇게 이쁘게, 아, 크리스마스 때 그 이렇게 만들어서, 아, 판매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상당히 이쁘잖아요. 리본이 무척 예쁘고, 이 빵에 대해서 이게 설명도 있는데, 아, 설명은, 아, 파네토네, 파네토네 즐기는 방법. 적당한 크기로, 어, 슬라이스하여 그대로 즐기세요. 버터나 크림을 발라 더욱 풍부한 맛을 느껴보세요. 커피, 차 또는, 어, 스파클링, 음, 와인과 함께 하면 더욱 완벽한 디저트가 됩니다. 와인 있어요? 와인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우리는 와인은 없고 그냥 슬라이스해서 한번 먹어봐야겠다. 어우, 이거 잘 떨어지네. 아, 이것은 어디다 놔두면 좋겠다. 아, 이건 상당히 이쁘게 만들어놨네요. 이렇게. 아, 리본, 리본 같이 만들었어요. 나 지금 얼굴 나와요?
어, 여기, 여기 잡아줘 그러면. 아, 리본같이 이렇게, 아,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개봉을 해서 또 시식을 해볼게요. 그 빵집 맛집이라고요. 아, 그 그쪽에 그, 그 주안, 주안동? 주안동이라 있나요? 아, 그쪽에서는 상당히 그 인기가 좋은, 에, 빵집이라고 그래요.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어, 그만큼 오래 명장집에서만, 음, 빵을 만들었기 때문에 기술이 좋고, 에, 아이디어가 좋아요. 자, 제가 개봉을 해서 한번, 오, 이, 이것은 일단 벗겨야겠죠? 음, 잘 벗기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이런 빵은 지금 처음 저거 하는 거라, 어, 아깝네. 자, 벗겼습니다. 한번 또 이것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아, 이게 슬라이스처럼 얇게 잘라서 먹으라 했으니까 자르고요. 이렇게. 오, 맛있는 냄새 납니다. 음, 지금 잘랐는데요. 제가 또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 음, 건포도도 들고요. 아, 진짜 맛있는, 음, 이게 무슨 빵이라고 시작이야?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제가 그 이름을 잘 몰라서. <laughs> 파네토네요?
파네토네. 음.
아, 빵 이름은 파네토네, 파네토네? 근데 파네토네, 음.
파네토네.
파네토네. <laughs> 근데 정말 맛있어요. 음, 음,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습니다. 음. 아, 빵이 커서 이거보다는 몇 번을 먹여야겠어요. 자, 여기까지는 먹고, 이건 또, 이건 또 참외 또 한번 먹어봐야 되고. 자, 다시 한번 맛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건포도 씹히고요.
금배가 보면 놀래겠다. 모자 그렇게 쓰고.
음, 건포도 맛있다. 근데 이, 이게, 이게 아몬드래요. <laughs> 저는 땅콩인 줄 <laughs> 아몬드가 이게 위에 있어서 와, 먹음직스럽고요. 빵 냄새가 아, 더 좋네요. 한번 또 이것도 한번 쓸어 볼게요. 이것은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이것도 얇게 쓰는 게 낫겠죠? 와, 오, 밤, 밤 들었다.
밤빵이다. 밤빵이다.
어, 근데 왜 밤빵이라고 안 돼 있네. 와, 대박이요. 이 밤은 참고로요. 아, 웃골농원 아, 유기농 밤으로 에, 만든, 그리고 또 미- 밀가루도 그 유기농 밀가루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밤이 통째로 그냥 들어가 있어. 우리밀.
아, 우리밀?
응.
아, 우리밀? 유기농 아니었어?
우리밀.
아, 우리밀 썼다고 그래요. 재료 정말 좋은 거 썼고요. 이 지금 자세히 보시면 보여요?
응.
아, 이렇게 그 빵을 빵 안에다가 밤을 통밤을 넣었어요. 그래서 아, 유기농 밤을 아, 유기농 밤이 얼마나 맛있는가 맛볼 수 있는 기회네요. 아, 유기농 밤은 참고로 아, 유기농 농사 짓고요. 또 그 토착미생물 발효농법으로 아, 농사에서 건강에 좋은 밤에다가 또 우리밀까지 이렇게 같이 해서 아, 건강에 정말 좋은 빵입니다. 아, 베이, 베이커리의 하루, 아, 인천 주안동에 있고요. 그 제가 또 우리 그 웃골농 밤이 들어갔으니까 제가 또 시식을 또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잡아주세요. 됐어요?
응.
아, 아, 이렇게 빵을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요. 아, 상당히 이쁘네요. 이렇게. 그리고 그 밤이 이렇게 어, 단면이 보이니까, 오, 막 먹고 싶어져요. 제가, 아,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맛있는지. 음, 밤도 먹어볼게요. 아, 맛있다. 아, 인스타.
응.
아, 인스타 들어가 보니까요. 베이커리의 하루 들어가 보니까요. 그, 빵 종류가 무지개 많더라고요. <laughs> 많고, 빵 이렇게 맛있는 빵은 처음 봤어요. 정말 맛있고요. 그 그냥 가게에서만 판다고 하니까요. 인천에 가시면 그 네이버에서 베이커리의 하루 치면 그 소개가 많이 됐더라고요, 보니까요. 아, 거기 가서 드시면 그거 음, 보니, 에?
일찍 가셔야 돼. 일찍 가야 된대.
아, 그리고 또 행, 행사 그런 것도 음, 좀 뭐 인스타에다 뭐 저 뭐 그런 행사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응, 응.
아, 아, 아까, 아까 그 인스타 보니까요, 그 빵은 아홉 시? 아홉 시인가? 네, 아홉 시에 그 판매를 시작해서 소진 될 때까지 하고요. 그 이제 추가로 만드는 것은 시간에, 시간 없이, 어, 판매량에 따라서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laughs> 왜?
재고 없이 그때 그때.
빵이 너무 맛있어갖고요. 음, 재, 재고 없이, 예. <laughs> 아유. 아, 너무 맛있어갖고요. 하나 또 쓸었어요. 밤빵이요. 아, 이 빵은요, 아, 빨리 가셔야 사실 수 있대요. 아, 품절이 되면, 아, 그나저나 품절이 되면 이제 더 이상 안 만들기 때문에, 아, 빨리, <laughs> 아침에 빨리 가시면, 아, 거기서 직접 사서 드실 수 있대요. 자, 베이, 베이커리의 하루 빵, 아, 너무 맛있고요. 아, 추천드립니다. 아, 좋은 재료를 쓰고 특히, 아, 유기농 밤과 우리밀을 써서, 아, 건강에 좋은 식재료를 써서 맛이 더욱 좋습니다. 자, 추천드립니다.